네, 안녕하세요. 매드머니드레인 매머드튜브입니다. 자, 먼저 특징주 넘어가기 전에 수급 동향 보고 갈게요. 거래소는 외국인 개인 기관 관망의 모습이다. 어제 미리 말씀드렸죠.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이 어떻게 연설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관망하는 수준 정도 됩니다. 그리고 지소미아 종료가 있었는데 이 부분이 아주 크게 수급으로 작용하는 정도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외국인이 125 이 정도면은 매수하는 것도 아니고 매도하는 것도 아니죠. 순식간에 바뀔 수 있는 금액이니까. 기관도 300억, 100억 단위는 순식간에 바뀔 수 있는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크게 의미를 두진 않는다 정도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 외국인이 오랜만에 좀 강하게 매수를 하고 있어요. 400억 이상 매수하고 있는데 오후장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면 한 1000억까지도 매수 가능성은 있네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는데 외국인이 주도하는 시장은 아니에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 입장에서는 너무 작은 시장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기관 수급이 조금 더 단기 탄력은 좋아질 수 있다라고 꾸준히 언급드렸었는데, 그래도 나쁠 건 없겠죠. 나쁠 건 없는데 그래도 기관 수급이 좀 약한 건 좀 아쉽다. 외국인 수급 들어와도. 그래서 오늘 코스닥은 약세, 지금 현재 약보합권 구간에 있죠. 그래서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선물 매수가 들어오고 있네요. 외국인 쪽에서. 최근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외국인 쪽에서 다른 쪽 수급 동향은 별론데 선물을 계속 쌓아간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벌써 4만 계약 누적으로 4만 계약 이상 매수를 하고 있다. 9월까지 한 차례 반등을 좀 강력하게 보는 게 아니겠느냐 라고 합리적인 의심을 해본다라고 했는데 이건 긍정적인 요소인 것 같고요. 그리고 콜옵션 풋옵션은 양매도 하는데 풋옵션 매도는 좋은 거고 콜옵션 매도는 조금 부담이 될 수는 있다. 하지만 선물 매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 금액이 크지 않은 옵션 쪽은 그냥 아 그렇구나 쉬어가는 흐름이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수급은 정리하면 외국인이 코스닥만 좀 매수하고 선물 매수하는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립 이상 정도는 되는 정도, 그 정도의 수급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징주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소미아 종료됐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에서 미국에서 굉장히 실망스럽다라는 얘기를 했죠. 미국 입장에서는 일본이 말을 안 들었는데 일본이야 좀 센 놈이니까 근데 이것도 마음에 안 드는데 한국도 지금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한국이랑 일본이랑 요러고 있으니까 이거를 빨리 정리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점점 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조금 지켜봐야겠죠. 지금 자국에서 이제 잭슨홀 미팅이 우선이니까 지소미아에 뭐 아주 지대하게 뭐 큰 영향력을 발휘하진 않았는데 그 정도까지 보시면 되고, 이러니까 당연히 애국 테마주들이 날뛰기 시작했죠. 다시 모나미가 기존에 이렇게 그 500원 단위, 그러니까 1000원 단위죠. 6,500원, 7,500원 이런 단위는 그 1000원 단위고 500원 구간에서 걸리고 지지받고 하고 있는데, 지금 오늘 갭으로 6,500원 넘어서 올라오고 있고, 7,000 이러면은 6,500원만 유지될 경우에 21선도 오늘 올라탔으니까 7,500원 돌파되느냐 여부를 보면 되겠죠. 7,500원 돌파되면 8,500원 이렇게 1,000원씩 단위를 보시면 되고, 500원 구간이 걸리고 지지받는 자리다. 6,500원 이제 이탈하면 안 됩니다. 이제 다시 이탈하게 되면은 아예 고점을 찍고 하락 추세로 돌아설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된다. 그러니까 절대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하이트진로홀딩스우 우선주, 대장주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봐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이트진로홀딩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급격하게 뭐 하락이 나왔었는데 22,500원 요 구간을 이탈한 다음에 바로 오늘 뭐 호재가 나와서 21선 회복했습니다. 27,500원 지금 요 구간에다가 붙여놓고 있는데, 이 구간을 지금 상한가 들어갔잖아요. 내일은 갭이 살짝 더 올라와서 27,500원 위쪽에서 움직여야 되고, 이탈하면 안 된다. 이탈하지 않는 게 좋고, 최소한 요런 모양 만들어야 되고, 가급적이면 내일도 소폭 강세 정도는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에 27,500원, 32,500원, 37,500원 이렇게 5,000원 단위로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과거에 그려드렸던 선이니까 의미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신성통상 같은 경우도 오늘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요 종목은 2,100원을 이렇게 갭으로 어제부터 이제 좋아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21선 터치, 1,900원 부근에 있는 21선 터치하고 기존 지지선 중 하나기도 하죠. 그래서 1,900원 터치하고 저점 매수 나온 거 어제 좋았고, 오늘 2,100원을 갭으로 돌파했습니다. 2,300원을 돌파하느냐 못하느냐 요 차이인 것 같아요, 오늘은. 그럼 저항은 2,300원, 지지는 2,100원 놓고 보시면 되고, 2,300원 돌파하면 2,500원까지 보시면 됩니다. 여기 넘어갈 경우에는 2,700원, 2,900원, 200원 단위로 그냥 꾸준히 의미를 만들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대응하시는 게 굉장히 쉽겠죠. 자, 삼륭물산 같은 경우도 해당돼서 요것도 이제 1,000원 단위 7,500원 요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8,500원을 지금 넘어와 있는데, 그럼 이제는 8,500원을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 눈치채셨겠죠. 그래서 7,500원, 8,500원, 그 다음에 그러면은 9,500원을 올라타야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9,500원 쪽을 올라타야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라티알. 보라티알 같은 경우도 오늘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요 10,000원 구간에서 계속 걸리고 있죠. 보시면은 10,000원 구간에서 자꾸 걸리고 있다. 그럼 오늘도 10,000원 돌파느냐가 관건일 것 같고요. 하단으로는 8,500원 지켜주면은 다시 한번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있겠죠. 그래서 8,500원은 이탈하면 안 된다. 위쪽으로 10,000원 돌파해야 된다. 8,500원이 너무 멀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21선 보시면 돼요. 지금 뭐 9,000원 약간 아래쪽이니까 9,000원 쪽으로 이제 붙어 올 텐데 9,000원 이하로 안 내려가면 되겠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애국 테마주가 강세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영향력으로 당연히 뭐 이제 수출 제한 가능성이 있는 쪽이 영향을 받고 있죠. 일지테크 같은 경우 기존에도 탄소섬유 쪽으로 디이엔티랑 일지테크랑 서로 대장을 바꿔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 애국 테마주에서 모나미랑 하이트진로홀딩스 우선주랑 왔다 갔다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일지테크 같은 경우는 오히려 신고가를 쓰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위쪽을 보기보다는 이제 아래쪽에서 5,500원 유지만 하면은 그냥 이건 좀 더 가져가면 되겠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 심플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5,500원 유지 시 보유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 위에는 뭐 6,500원 이렇게 1,000원 단위로 보시면 되겠죠. 이제는 조금 굵직굵직하게 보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디이엔티도 같이 봐야겠죠. 디이엔티가 오늘 뭐 아주 강력한 모습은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3,400원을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위쪽으로 다시 한번 방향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위로 넘어가게 된다면은 3,800원을 다음 저항으로 보시면 돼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공작기계도 한번 보고 갈게요. 화천기계랑 서암기계공업이 이제 대장을 왔다 갔다 하는데 화천기계가 최근에 낙폭이 좀 있었어요. 최근에 한 올라온 다음에 위쪽에서 박스권 유지하던 부분을 이제 살짝 뭐 내려앉았다 보시면 되고요. 2,800원에서는 다행히 저점 매수 정도 나오는 수준인데 지금 이 구간은 모자라요. 전일 장대음봉을 이겨내지 못했잖아요. 3,200원을 넘어가야지 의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적어도 최소한 3,200원을 올라타줘야 되고 21선까지 넘어가주면 금상첨화겠죠. 그래서 3,200원 넘어가면 위쪽으로 400원 단위로 의미를 갖고 있다. 3,600원, 4,000원, 4,400원 이렇게 저항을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암기계공업 같은 경우 뭐 마찬가지죠. 최근에 공작기계 관련주는 탄소섬유 쪽보다는 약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저는 공작기계 쪽 관련주를 매매할 바에는 탄소섬유 쪽을 매매할 것 같은데 지금 구간에서 탄소섬유가 너무 올라서 부담스럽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이제 포토레지스트, 뭐 불화수소 등등 해가지고 이제 나왔던 이런 기존에 뭐 제한받았던 부분, 그리고 공작기계는 이제 저점 매수로 짧게만 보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 8,000원을 넘어가기 전까지는 서암기계공업은 8,000원에서는 계속 저항을 받고 있으니까 21선 올라타는 게 우선이고, 올라타면은 위쪽 방향으로 8,000원까지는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8,000원을 바로 넘어가기 쉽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매도하고 올라타면은 그때 다시 보는 게 낫지 않겠느냐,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저는 탄소섬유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대신 이탈할 경우에 잘라주는 대응선만 정확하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5G 관련주가 강세인데 케이엠더블유 뭐 얘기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벌써 이 종목 벌써 신고가를 썼는데 벌써 시총 4위까지 올라왔어요. 코스닥에서 쭉 올라와가지고 벌써 이만큼 올라왔다. 올해 저희가 그 뭐 만원대에서 <laughs> 말씀드리고 나서도 지금 벌써 6만원이 됐으니까 굉장히 높은 상승률을 보였는데 5G 관련주는 올해 말까지도 가능성 있고 내년까지도, 대신 이제 종목이 대장주가 교체될 가능성은 있겠죠. 근데 내년까지는 종목별로 이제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나오는 상황이 나올 수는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케이엠더블유랑 오이솔루션이 대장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오이솔루션이 최근에는 조금 쉬고 있는데 오이솔루션이 케이엠더블유보다는 먼저 상승이 시작됐으니까 최근에 좀 쉬고 있는데 6만원 넘어가야 됩니다. 이거는 기존에 이렇게 지지선 여기 이탈하면 안 됩니다라고 했는데 6만원 넘어가야 매매를 할 수 있고, 아니면 아예 조정을 좀 크게 받는 거를 좀 기다리는 게 낫지 않느냐. 짧게는 뭐 5만원이고 좀 길게는 이 갭을 메우는 구간 정도까지 그래서 뭐 4만원 이하까지 3만원 뭐 후반까지 기다려볼 수 있지 않겠느냐. 뭐 241선까지 기다릴 수도 있고, 그건 기다리는 사람 마음이겠죠. 그래서 기다려서 아예 좀 밀릴 때까지 기다리거나, 아니면 안 밀릴 것 같다라고 하면 차라리 6만원 회복될 때, 좀 더 강해질 때 매매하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 오이솔루션도 앞으로 추가적으로 꾸준히 더 실적이 좋아질 수 있고 한 기업이기 때문에 뭐 성장 모멘텀은 아직 유효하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6만원을 회복하지 못하면은 단기적으로는 뭐 강세 구간으로 넘어가기 어렵다. 6만원을 회복해야 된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RFHIC가 긍정적이죠. 요것도 이제 지소미아를 일본이랑 파기하면 이제 중국이랑 <laughs> 어느 정도 좀 또 우리가 손을 잡는 거 아니냐, 요런 뉘앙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RFHIC는 이제 화웨이하고 연관돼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21선 어제 저점 매수가 살짝 들어왔었는데 밀리면서 3만원 이탈한 건 좀 안 좋은 조짐이었지만 저점 매수가 살짝 아래 꼬리를 달았었는데 오늘도 똑같이 21선에서 21선 61선 이제 데드 크로스 날 뻔한 자리에 올라타서 장대 양봉 만들어준 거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은 21선이 하락하다 61선 지지받고 이평선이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오는 모양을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3만원은 유지해야 되고 34,500원을 넘어가는 추가 상승이 나온다. 만약에 여기 돌파하지 못하면 이렇게 박스권을 그릴 가능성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솔리드까지만 봐드릴게요. 종목은 많은데 솔리드까지 봐드리고, 솔리드 같은 경우가 6,500원에서 이제 뭐 그 지지를 받고 이렇게 쭉 올라오고 있는데 6,500원 아니 5,500원, 5,500원을 이제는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조금 더 위쪽이라고 하면은 21선 이렇게 말려 올라오고 있죠. 61선이 있고, 그러면은 이제 5,800원 정도 구간에 다음 주면은 5,800원 구간, 800원 구간에 21선이 올라올 거예요. 61선하고 21선하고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그러면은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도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기존에 뭐 저항받던 요 6,700원 구간, 요 구간을 돌파하는지 여부를 잘 보세요. 여기서 저항받으면 다시 밀릴 거고 21선까지 밀릴 거고, 돌파하게 되면 추가적인 이제 새로운 역사를 쓰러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보시면 됩니다. 뭐 아직 뭐 덜 오는 걸로는 이제 뭐 에이스테크라던가 최근에 이렇게 좀 힘을 <laughs> 못 내고 있는데, 에이스테크도 추가적으로 뭐 급락이 나오거나 하지는 않고 있는데, 요 구간 뭐 8,600원 전후 구간에서는 지지를 받고 있다. 그럼 8,600원 이탈 안 하면은 뭐 계속 관심 갖고 있다가 이 구간에서 한번 뭐 매수를 해본다던가, 혹은 여기서 이제 떨어지는 거는 매수하지 말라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면은 그것도 좋은 의견이니까, 8,600원이 불안하다 싶으면 아예 요거 10,000원 단위 넘어가는, 단위가 바뀌는 구간을 넘어가면은 매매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스테크까지는 뭐 아주 뭐 강력하게 올라왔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메이드까지만 설명드렸고, 위메이드 어제 웹젠에 이어서 이제 위메이드가 오늘 뭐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게임주들이 하나하나 살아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게임주들이 순환매를 보이면서 하나하나 살아나기 시작하고 있다. 요 정도 개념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러니까 게임주들 관심 있는 분들은 그동안 조금 어려운 구간을 보냈다면 이제 다시 한번 관심 가져볼 만하지 않겠느냐 라고 말씀드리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종목이 먼저 순환을 가느냐 요 차이인 거지, 관심 종목으로 이렇게 리스트 쭉 뽑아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올라가는 아침에 이제 좀 가능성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매매하시면은 당분간은 게임주도 뭐 순환매는 돌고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게임주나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 5G 관련주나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게, 그동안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애국 테마주만 올라갔잖아요. 애국 테마주, 수출 제한, 뭐 수혜 리스트, 뭐 국산화 관련 이런 쪽으로만 이제 시선이 갔었는데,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5G 관련주라던가 게임주라던가 최근에 뭐 바이오도 낙폭을 좀 제한하면서 올라온 종목들이 생기고, 그러니까 다변화가 되고 있죠. 종목들이 반등하는 게. 그러니까 기존하고는 움직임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아주 안 좋을 때는 그 일본의 이제 애국테마 수출 제한 관련주 국산화 이쪽으로만 수급이 몰리던 것들이 게임주로도 넘어가고 5G 관련주로도 넘어가고 뭐 바이오로도 조금 넘어가고 이렇게 계속 이제 순환매가 나오고 점점 매수세가 다변화되고 있다. 그러면 시장이 기존보다는 좀 나아진 거예요. 한 단계는 나아진 거예요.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좋아지면서 순환매가 일어나는지까지 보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지수가 좋아지면은 그때는 이제 하락 심리를 완전히 벗어나는 거다. 이 개념까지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딱 기억하고 있으면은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